수학의 답, 두 닮은 평면 도형에서의 길이의 비와 넓이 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술형 문제인데요. 여러분들께서 지금 칠판에 보이는 두 개의 그림, 누구하고 누굴 봐야 됩니까? 삼각형 ADE하고 사각형 DBC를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점점 크기 같다라고 돼 있으면 우리는 삼각형 ADE하고 삼각형 ACB 이렇게 두 삼각형의 닮음이 먼저 눈에 들어와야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고요. 자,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지금 뭐냐면 길이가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AD 위쪽에 작은 삼각형 넓이가 주어져 있고 아래쪽에 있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래요. 자, 삼각형과 사각형은 닮음이 아니기 때문에 닮은 비가 나올 수도 없거니와 그것을 제곱해서 구해도 안 되겠죠. 결국 우리는 삼각형끼리의 닮음을 이용할 겁니다. 결국 여기 있는 작은 삼각형과 전체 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해서 전체 삼각형의 넓이에서 작은 삼각형의 넓이를 빼므로써 아래쪽에 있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거예요. 자, 목적을 알고 갑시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결론, 사각형 DBCE의 넓이를 도대체 어떻게 구할 거냐면 삼각형 ABC의 넓이에서 삼각형 ADE의 넓이를 빼는 방법으로 구하겠다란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답을 내기 위해서 큰 삼각형의 넓이와 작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ADE의 넓이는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결국 뭘 구하라는 얘기야? 삼각형 ABC의 넓이가 궁금한 거예요. 이제 목표는 정해졌네. 삼각형 ABC를 구해야 돼. 근데 삼각형 ABC는 어떻게 구할 거냐? 작은 삼각형과 큰 삼각형은 일단 무슨 닮음입니까? AA 닮음이죠. 한번 써볼까요? 삼각형 ABC, 큰 삼각형 먼저 써볼게요. 자, 삼각형 ABC와 작은 삼각형 ABC 했으니까 작은 삼각형은 AED 해야 되겠죠. 이거 둘은 서로 닮음이에요. 닮음이 될 테고, 닮음인 이유는 당연히 AA 닮음이죠. 공통각점, 공통각점. 됐죠? 그 다음에 두 삼각형의 닮은비는 지금 AC, 큰 삼각형에서 X와 점 사이, 작은 삼각형에서 X와 점 사이, 결국 9대 6이 닮은비니까 닮은비는 몇 대 몇이다? 큰 삼각형부터 얘기해보면 9대 6인 3대 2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우리는 뭘 할 수 있죠? 닮은비를 알면 넓이비를 구할 수 있고 닮은비의 제곱이니까 9대 4가 된다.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뭘 구하고 싶다? 지금 큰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 겁니다. 그죠? 넓이를 그냥 큰 삼각형 ABC 이렇게 써볼게요. 근데 작은 삼각형의 넓이를 4에 해당하는 작은 삼각형의 넓이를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대입해보면 결국 4 곱하기 삼각형 ABC가 외항의 곱인 9 곱하기 20 이렇게 될 테니 양변을 4로 나누어주면 결국 삼각형 ABC의 넓이는 얼마임을 알 수 있다? 그냥 이렇게 쓰겠습니다. 5, 9, 45제곱센티미터다. 여기까지 갈 수 있죠. 그럼 구하고자 하는 답은 이게 아니었어요. 뭐였어요? 이쪽으로 와야죠. 그죠? 사각형의 넓이는 결국 누구에서? 45에서 누굴 뺀다? 20을 빼서 결과는 25제곱센티미터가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답을 구해주시는 문제겠죠. 자, 오늘 수학의 답, 어떤 두 평면도형이 닮음이면 닮은 비라는 것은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이기 때문에 넓이의 비를 구하기 위해선 길이의 비를 뭐한다? 제곱해서 구한다. 수학의 답이었습니다.
Running, running, yeah, you running, running, yeah, you running, running, there you go. I said you running, running, oh, you running, running, no, I shouldn't have done it, now I know.